네, 동패고 다음 주 화요일날 수행평가 문제, 그리고 네 문제밖에 안 되니까 그 네 문제 다른 학교분들도 같이 한번 보면서 좀 기억을 좀 되살렸으면 좋겠고요. 보자, 동패, 동패고분들은 네 문제 다 필기하시고요.
한글도 써주세요.
음.
한글이 왜?
그러니까 논술이니까 풀이가 다
음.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지. 내가 영상을 보내드리잖아?
받아 적어.
그치. <laughs> 보자. 갑니다. 보자. 한근이 i다 라고 나왔습니다. 그때 우리는 실수 A, 이런 단어들이 중요한 거거든. 실수 A이기 때문에 A가 실수가 됨에 따라서 계수들은 다 실수가 돼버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실수 A이기 때문에 실계수다. 실계수라는 게 계수가 다 실수란 얘기야. 그러면 우리가 한 근이 I면 다른 한 근은 무조건 켤레복소수인 마이너스 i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러면 이거의 두 근은 얘하고 얘가 나온 거야. 다른 한 근은 뭔지 몰라. 왜? 삼 차 방정식이니까. 그러면 다른 한 근은 내가 모르니까 K다라고 둘까요? 그러면 얘가 알파고 베타고 얘가 감마인 거야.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여기서 뭐야?
마 A.
그치. 거기다 인 걸 쓰라고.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써야 돼. 꼭 써야 돼요?
써야지. 왜? 객관식, 주관식이면 몰라도 수행평가에서 쓰는 게 좋지. 얘는 마이너스 A죠. 근데 이것들을 다 더하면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이게 K가 돼버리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네, 이게 뭐라고 쓰신 거예요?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오케이? 그 다음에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예요. 이렇게 둘이 곱하면 몇이죠? 일. 이렇게 둘이 곱하면 케이아이. 이렇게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케이아이. 그래서 이렇게 곱해서 없어질 거고, 여기서 세, 두 개, 두 개, 두 개씩 하면 일이다. 그래서 얘는 일, 일이 나온 거야. 마지막 알파, 베타, 감마는 이렇게 둘이 곱하면 일이었죠? 그럼 얘까지 곱하면 이건 K. 근데 저기서 세 근의 곱은 얼마예요? 사. K는 얼마?
마사.
마, 아니, 이거, 이거, 이거 는이야.
아하.
어, K는 사야. K는 사니까 A는 몇인 거야?
마사.
마사. 어? 그러면 A 값은 마사가 되는 거고 K 값 얘가 사였으니 나머지 두 근은 이거 두 개 따라고 봐야 되는 거지.
한글이 아니.
그치? 한 근이 아니니까 나머지 두 근은 마이너스 i와 사다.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내가 이게 약간 나도 똘끼가 있는 게 수행평가를 보면 이런 문제 보면 풀이 과정을 네 개, 다섯 개 써놔.
심심해서.
또 뭐가 있어요?
또 이런 거죠. 한 근이 얘고 다른 근이 얘잖아. 그럼 이걸 두 근하는 이차 방정식은 x제곱 플러스 일이야. 그리고 얘에다가 어 이거에다 일 차식 하나 더 붙을 텐데 걔는 x 마이너스 사일 수밖에 없는 거지. 이걸 전개하면 그냥 얘가 되는 거지 뭐.
오.
이런 것도 가능은 하고. 그치?
그렇게 써도 돼요?
틀리지 않아요. 이걸 두 근으로 갖는 이차 방정식이 얘다. 그리고 상수항이 마이너스 사가 되려면 여기는 x 마이너스 사가 붙어야 된다. 그리고 전개해서 여기서 a값 구하고. 그리고 여기서는 벌써 근이 다 나왔잖아. 여기서 사라는 게 벌써 나왔잖아. 끝. 오케이? 넘어가겠습니다.
나는 수호 수호쌤을 능가해 볼게. 그 수행평가 칠 때.
맞아. 보자. 넘어가서 엠디 팔십일 페이지랍니다. 팔십일 페이지. 팔십일 페이지의 문제 십일 번.
쌤 방금 몇 페이지였어요?
칠십오 페이지의 예제 사 번이야.
문제 사.
팔십일 페이지에 문제 십일 번이 없는데? 팔십이 페이지인데? 니네 신사고 맞는 거지.
네.
틀리면 니네 책임이야. 나 몰라.
잠깐만 좀 확인할게요. 아, 아 맞아요. 저 봤어요.
음. 보자. 제가 잘못 나왔네요. 여러분들 팔십일 페이지가 아니고 팔십이 페이지에 십일 번일 거야. 보자. 경계선에 있는 문제라서. 봐봐. 얘가 오직 한 쌍의 해를 갖는데 풀이 과정 몇 개 나와?
제 생각엔 한 개.
두 개가 나와요.
그렇대요.
왜? 일단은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여러 가지 방정식, 이 문제가 교하고에서도 시험 문제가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왜? 원방을 통해서도 구할 수 있거든.
네. 오, 풀이 과정에 그거 쓰면 틀리죠.
맞아요. 원방을 지금 학교 진도 나갔나? 아, 그러면 쓰지 말아야지. 봐봐. 일단 얘는 이 차와 일 차 간의 연립방정식이란 말이야. 그럼 무조건 대입밖에 없는 거야. 그럼 x는 뭐야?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K.
마이너스 이 와이? 그치. 이거 대입.
백.
대입하면 이거의 제곱이잖아. 그럼 얘는 사 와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와이 플러스 케이제곱 플러스 와이제곱은 구죠. 넘어갈까요? 그럼 얘는 오 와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와이 플러스 케이제곱 마이너스 구가 되겠지. 근데 근이 하나래잖아. 근이 하나니 어 여러분들 한 쌍이 나는 건 x값 하나 y값 하나가 나온다는 얘기야. 그럼 여기서 y값도 하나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얘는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돼? 그치. 짝수공식 쓰자. 이런 것도 연수연평가에서 감점이라고 그냥 D라고 쓰면.
사분의 D.
그치. 그럼 반의 제곱이니까 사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마이너스 오 케이 제곱 플러스 사십오가 되겠죠. 이게 영 나와야 된다. 그러므로 K제곱은 몇이다? 사십오다. 그래서 K값이 몇이다? 뿔마 삼 루트 오다. 끝. 그냥 이렇게만 적어. 원방하지 말고. 오케이.
보자. 지금 했던 게 팔십일 페이지라고 나와 있잖아. 팔십이 페이지에 십일 번이고요. 보자. 그 다음에 구십 페이지로 갑니다. 구십 페이지 예제 사 번 문제 사 번? 예제 사 번 문제 사 번?
네, 참.
어. 어, 이 중에 하나만 본다는 얘기겠지. 보자. 똑같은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하나만 할 거야. 보자. 재원이가 선생님한테 계속 질문했던 문제인 거지. 얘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하고 싶어. 얘가 y는 하고 이 이차 함수를 적는다면 문제를 이렇게 이해하자고. y는 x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플러스 k 플러스 삼이라고 이차 함수를 놓는다면 얘가 무조건 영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는 y값이 무조건 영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죠. 왜? 얘가 y랑 같은 거니까. 그러니까 얘 이차 함수를 그렸을 때 모든 x값에 대해서 y값이 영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려면 붕 떠야 되지 않냐라는 거야. 그래야지 x에 뭐를 집어넣든 간에 y값이 다 양수가 나오게. 그 얘기는 x축과의 교점이 없다는 얘기니 판별식이 영보다 어떻게 된다? 작다. 이걸로 풀면 끝이라는 거야. 다 마찬가지 문제인 거죠. 다 똑같은 문제인 거야. 단 여기는 는이 들어가 있으니 얘는 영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로 가야 되는 거고. 그지? 그럼 얘만 정리할게요. 케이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십이가 영보다 작다가 되겠지? 그래서 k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부터 육까지인가요? 음, 요게 답이 되겠죠. 똑같은 문제니까 너무 불편하니까 하지 않을게. 오케이. 됐죠? 넘어갑니다. 보자. 구십로 갈게요. 구십이 페이지에 예제 칠 번 문제 팔 번. 이것도 같은 문제인데 봐봐. 예제 칠 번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잘해. 근데 나는 문제 팔 번 중에서 사 번 같은 걸 오해해서 그냥 해드릴게. 야, 이거 뭐야? 잘못 나온 거죠? 이거예요. 보자. 같은 문제인 거야. 야, 문제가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 같은 거야, 틀린 거야? 같은 거야. 이거 두 개 따로따로 써주면 되는 거지 뭐. 그지? 그럼 내가 이쪽부터 합시다. 그럼 얘를 넘길까요? 왜? x제곱의 계수를 양수로 만드는 게 좋은 거니까. 얘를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다가 돼버리겠죠. 크다면 바깥 범위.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또는 x는 삼보다 크다가 되겠죠. 이거는 오야. 그지? 얘 또는 얘인 거야. 두 번째, 요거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넘어가니까 x제곱, x가 없어질 것이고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되나? 요거 요거 화살표가 이거 표시야. 그럼 x 없어지겠죠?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십. 그래서 x는 마이너스 루트 십오부터 루트 십오까지 따로 이렇게 봐야 되는 거지. 얘와 얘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림을 그리면 첫 번째 범위가 마이너스 일과 삼의 바깥 범위야. 이 전체가 하나 범위야. 두 번째 범위는 마이너스 루트 십오가 어디에 있어? 여기 어딘가 있겠죠. 마이너스 루트 십오. 루트 십오는 어디 있어요? 얘보다 앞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죠. 루트 십오. 그래서 얘가 이 그림을 그려줘야 되겠지, 당연히. 그리고 이 둘의 하얀과 노란과의 공통범위니까 여기와 여기 답이 됐다. 그 답을 쓰면 x는 마이너스 루트 십오 마이너스 일. 그리고 여기는 x가 삼보다 크고 루트 십오보다 작다. 재원아, 여기 사이는 뭘로 이어져 있어야 돼? or로 내야지. 근데 여러분들 부탁하는 것 중에 하나야. 서술형 쓸 때 or 쓰지 마. 또는이라고 써.
왜요?
틀렸다고 할 수도 있어.
<laughs> 대박.
그리고 and라고 쓰지 마. 그리고라고 써. 또는.
어, 지금 딱 느낌 왔는데 이거 깎으실 것 같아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어.
저희 선생님이 계속 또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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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세요.
응. 그지? 그러니까 영어 쓰지 마.
우리는 그냥 오한데. 우리 선생님은 사분의 B 뒤라 써도 맞게 된다던데.
오케이? 됐죠? 그럼 여러분들 돈 빼고 수행평가 다 한 거야. 됐죠? 오케이, 끊겠습니다.
뭐야?